엄마와 딸이 함께 읽는 이브리인들에게 팔 장.
우리가 위에서 말한 요점은 이렇습니다. 우리는 하늘에 계신 전능하신 분의 보좌 오른편에 앉아 계신 대제사장을 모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는 성소들과 참된 성막의 일꾼이십니다. 그 성막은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것입니다.
참으로 모든 대, 대제사장은 예물과 희생 제물을 바치도록 세워졌습니다. 그러므로 이분도 무엇인가 바쳐야 하셨습니다. 그렇지만 만일 그가 땅에 계셨다면 토라에 따라 예물을 바치는 제사장이 되지 못하셨을 것입니다.
그 제사장들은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형과 그림자를 섬기는 자들입니다. 모세가 성막을 지으려고 할 때에 잘 보고 그 산에서 네게 보인 모양대로 모든 것을 만들어라 라는 하나님의 지시대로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는 더 뛰어난 일을 받으셨으니 이는 그가 더 좋은 약속들 위에 세워진 훨씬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이기, 중보자시기 때문입니다.
참으로 만일 첫째 것이 흠이 없다면 둘째 것을 찾을 필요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가 그들의 흠을 발견하시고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날들이 온다. 여호와의 말씀. 내가 이스라엘 집과 예후다 집과 새 언약을 맺으리니.
이것은 내가 미츠라임 땅에서 그들을 나오게 하려고 그들의 손을 붙잡던 날에 그들의 조상들과 맺은 그런 언약, 참으로 그들이 내 언약 안에 머물지 않아서 내가 그들을 거절하였다. 이 아니고 여호와의 말씀. 참으로 이것은 내가 그날들 후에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이니 여호와의 말씀. 내가 그들 가운데 내 토라를 주고 그들 마음에 내가 그것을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그래서 그들이 더 이상 이웃끼리 형제끼리 서로 여호와를 알아라 라고 가르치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그들 모두가 나를 알기 때문이다. 이는 내가 그들의 죄악을 용서하고 그들의 죄를 더 이상 기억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
그가 새 언약이라고 말씀하셨으므로 첫째 것은 낡은 것이 되었습니다. 낡고 오래된 것은 곧 사라집니다.
아멘.
아멘.